아유, 귀여워.
왜 이래, 왜 이래? 안 돼.
이래. 왜 그래?
짜잔.
강아지도 먹을 게 좀 있나?
네. 양순이 것도 있지요. 이거 봐. 일로 와봐, 양순.
아, 귀여워. 저건 뭐라고 개푸치노라고 그래요?
멍푸치노.
멍푸치노.
너도 먹고 싶어?
너도 먹어.
같이 먹어.
너도 먹어. 같이 먹어.
아, 귀여워.
건강하네.
잠 못 자고 이러진 않겠죠?
아니, 아니 엄마 아빠 좀 추우시지 않아? 이거 이거 하나씩 들고 계셔.
응, 그래. 좋아.
손 따뜻하게.
부모님 손 시릴까 봐 핫팩까지 챙기는 딸. 저희 딸도 저런 거 좀 보고 컸으면 좋겠네요. 어, 저기는 어디죠?
어, 짜잔! 짠짜라짠짠짠짠짠짠짠.
참 에너지 넘치시다.
오.
늘 올 때마다 항상 뭘 들고 오네.
근데 닮았죠?
네, 닮았어요.
닮았어, 지금.
이 예쁜 공간은 저희 친언니가 네, 운영하고 있는 한국무용 학원이에요.
야, 언니는 무용, 동생은 노래, 예술가 자매네요.
그러니까.
오.
어저께 내가 공연을 했는데 아니 너무 막 뻣뻣하게 내가 노래를 하더라고.
어, 어. 어.
이렇게 그냥 자유롭지 못하더라고, 몸이.
그래. 그래, 좀 flexible하게 만들자고.
그러니까 그래서 레슨을 좀 부탁드리려고.
어. 아, 그래요. 네.
좋다, 언니한테 저 배우면.
어.
치마를 잡으세요.
네.
자, 하고 가고 한 바퀴 도세요. 이게 돌, 도는데. 자, 이때 시선은 요 가는 쪽.
아, 이쪽 가는 방향.
그렇지, 가는 쪽. 하나, 둘, 천천히. 둘, 그다음. 좀 빨라.
태가 난다, 태가 나.
이런 느낌이야. 알겠지?
아니요? <laughs> 모르겠습니다.
자, 헤이!
하나, 둘.
코끼리 코 돌기 같잖아요.
어떻게 좀.
어디 보시겠습니까?
집에 가시려고 하는 거예요, 뭐예요?
오른발, 왼발.
어, 저것은 약간.
어, 괜찮, 이크에크 같은데요?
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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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크.
발 디딤 동작하고 손 동작들을 배웠어요. 좀 잘 배워가지고 제가 공연 때 좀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. 물 한잔 하면서 제가 또
아, 이렇게 땀을 흘리고 이렇게 물 한 잔에 딱 이렇게 쉬는 시간이 너무 좋다.
여기 있습니다. 아니, 물 그냥 드시면 안 돼요.
왜?
같이 드실 걸 제가 갖고 왔어요.
어머, 어머, 이게 뭐야 이게 황금, 황금알인데?
네, 황금알을 드시는 거예요.
어, 뭐야, 어.
이게 혈관 건강에 엄청 좋은 거예요.
진짜?
드셔보십시오.
어머님, 아버님 챙기고 언니도 챙기고 뭘 챙겨오신 걸까요?
언니 챙기고.
이게 알티지 오메가쓰리라는 건데요. 저희 가족들이 좀 혈관, 병력들이 있다 보니까 굉장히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요즘 좀 챙겨 먹고 있습니다. 저희 모두 좀 혈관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인데요. 앞으로도 우리 양순이랑 그리고 저희 언니랑 이크이크 하면서 웃으면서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살도록 하겠습니다.